화창한 오전.
벚꽃 스팟이에요, 이쪽이.
그래요.
오랜만에 외출에 다들 들떠 보인다.
벚꽃 진짜 예쁘지 않아요?
진짜 제가 벚꽃을 보러 갔는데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아, 이 소리가 이거 지인 씨 거구나. <laughs> 무슨 소린가 했네 저는.
이거 솔직히 괜찮았죠?
자, 그 화분 괜찮았습니다.
그쵸? 얘 좀 사가고.
그거랑
신입사원 강리 씨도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
이게 주면은 너무 세서 죽는데요. 아이고.
시작부터 민선 씨가 겁을 준다.
<laughs> 내려놔야지.
우와, 꽃도 있다.
꽃도 하나 심을까요?
재밌겠다.
꽃을 심을 생각에 많이들 기뻐 보인다.
할까요? 아, 콩도 하죠. 콩 하고.
<laughs> 콩 매니아, 콩 매니아.
왜냐면 저희가 콩을
바질도 하나 키우시죠?
우와,
좋아요.
바질.
맛있는 거 많다, 여기. 부추.
대파도 있는데요?
대파, 대파.
대파. 그렇게 얼굴 가리시면 안 돼요. 어차피 나오셔야 되거든요. <laughs>
이건 몇 개 사야 될까요?
둘 다 초보여서 아직은 잘 모르는 모양이다.
이게 뭐예요?
배추, 상추, 열무 이런 먹을 수 있는 거.
아, 진짜요? 그 엽채 식물 하나 살까요?
네.
네.
1.5리터?
3리터 있어요.
3리터? 오케이. 오, 근데 왜 사이즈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아니구나.
아. <laughs>
착시예요.
꽃에 대해 많이 아는 민선 씨가
얘도 분무기.
얘도 너무 크죠?
진두지휘를 한다.
애들이 죽겠죠?
이런 거나 이런 애들이 물 주기 편해.
너무 좋은 상황이네요 지금. 자, 여기 거울 한번 봐주세요. 저도 지금 거울 같이 나오거든요.
어떻게든 촬영 분량을 뽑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멋있네,
<laughs> 우리 원료 당근?
애사심이 있는 척 당근을 구매하려 한다.
당근 하나 살까? 이게 <laughs> 불쌍하게 그러고 있어요. 가위 하나 사요?
이렇게 해서 가위 하나 사시.
가위 어차피 필요하잖아요, 사무실에.
네, 어차피 필요해요.
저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laughs> 식물 동호회네.
동아리야. 식물 동아리.
구매한 물품이 엄청 많다.
저희 flex 했습니다. 네, 콘텐츠 식물 제대로 하는 거 처음이에요.
푼돈 쓰고 칭찬해달라고 강요하고 있다.
빨리, 진씨. 제가 빨리 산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빨리 강진 씨 좋아하세요, 빨리. <laughs> 강제.
와. 와. 또 영혼을 담으시란 말이에요.
저 6,000원 썼다고요.
샌드위치 하나에도 기분이 좋아지는 하루다.
먹을게요, 대리님.
<laughs> 봄이 없고 이제 바로 여름. 날씨 좋다. 아, 저 아예 반대로 왔네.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죠?
아니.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어쩐지.
너무 연기처럼.
아, 진짜.
지금 연기판이었다.
좀 회사 들어가기 싫었죠?
아니.
통삼겹 에어프라이어 구우면 되게 맛있잖아.
통삼겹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죠?
아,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
왠지 안에 안 익을까봐.
진짜 맛있어.
저 좋은 view 좋은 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 위로 올라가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디요?
저기 코앞에.
고기리를 간다까지는 괜찮았는데 저는 솔직히 그냥 평지에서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laughs> 왜 길이 끝이 없지? 왜 저길 올라가지? 이거 등산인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체력이 안 좋아지시는 것 같은데, 대리님. <laughs>
가파른 오르막 경사를 이겨내고 드디어 나오는 저수지.
네!
평일 낮에 보는 고기리 저수지는 경치가 예술이다.
저수지가 보이는 곳에서 저희가 식물을 이제 키워볼 건데요. 약간 설레네요.
모두 배고픈지 정신없이 오물오물 우걱우걱 먹는다.
촬영하신 거 아니죠, 지금?
<laughs> 배고프시나요, 여러분?
아, 덕분에 <laughs> 힘들지 않고 <laughs> 당 관리하면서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을에 오면 이쪽 산이 전부 다 빨개지거든요. 또 그거대로 이뻐요. <laughs>
빠지지 않네요.
사브르.
본격적으로 화분 심기를 시작한다.
식물 키우기 세트. 그 지구의 달을 맞아서 4월 달에 그 식물들을 이제 회사에서 키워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좀 많이 봐주세요.
지금 조금 빠질 것 같아요.
물이 안 빠질 것 같진 않아.
필요할 것 같아요.
시작부터 만만치가 않다.
이거 방법 알려주시면 대리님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저요?
네.
민선 씨에게 의지하는
저 모르는데.
지휘해주세요.
팀원들.
여기 설명서 나와 있는 것부터 하는 거 어때요?
아, 그거를.
<laughs> 얘네들부터.
꽃 많이 심어보셨죠?
아니요.
근데 왜 아는 척 하셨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저라도 뭐라고 말을 하지 않으면 진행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아서.
아, 똥 같은데요, 뭔가?
총체적 난국이다.
느낌이?
그냥 넣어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이제 배양토 넣고 해야죠.
아.
저기 아침에 산보 오신 어르신들 분도 좀 계시네요.
다들 엄청 부지런하시네요.
배양토를 좀 넣는 거군요.
네, 좀 어느 정도까지 넣어야 될까요?
아, 그래도 좀 이거 박 대리님 어느 정도까지 넣어? 그 정도면 되나?
상토를 먼저 넣는 건가? 배양토를 먼저 넣는 건가?
배양토를 먼저 넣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신씨?
이렇게 하면 좀 그래도 그럴싸해 보이지 않아요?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불었어.
노력한 만큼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
쉬운 일이 아니죠? 다 줘드릴까요?
아, 그렇게 말고 이거 탁탁탁탁 눌러주세요.
아, 마지막에 알았어요.
그래도 이제 제법 끝나가는 것 같다.
고기들이다.
제 기억에는
그러지 않을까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토마토 씨앗에 잘 보이라고 색을 칠했는지 파란색이다.
4개밖에 없어요? 아, 좋아요.
어우, 신기하다. 덮어야 되지 않아요?
덮어야 돼요. 잠시만요. <laughs> 이 사용을 하나만 찍을게요.
네. 아, <laughs> 이렇게 꽉 채우는 게 맞나, 원래?
안 그러면은 그 좀, 네,
씨를 넣었어요?
네.
넣었어요.
살짝만 덮어줘야지 땅이 나올
살짝 물은 어느 정도 부으는 거? 3분의 2?
그냥 촉촉하게?
촉촉하게?
우리 너무 덜 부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혼자만 앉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선생님?
여기 앉아요.
<laughs> 혼자. <laughs> 네?
대팥이 왕창 들었어요.
신기하다.
막 부는 거 아니죠, 지금?
드디어 강낭콩을 심는다.
네.
저 맨날 저희 먹었잖아요, 그냥 삶아서, 그죠?
안 키우고?
너무 먹는 것만 어렸을 때 관찰일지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아, 학교에서 했었어요.
네, 저도 그 기억이 있어요.
함께 콩을 심으며 옛날 추억도 떠올려본다.
잘 끝냈고요. 정리도 확실하게 하고 갑니다, 저희.
쓰레기 없고 쓰레기 다 들고 가고.
쓰레기 다 주워서 없고 쓰레기 들고 갈 수 있고 촬영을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강민 씨 와요. <laughs>
후배 PD가 무서워서 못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는 혁수씨.
강민 씨 못 내려오고 있어요.
눈을 진짜 못 뜨겠는데 어떡하죠?
가리고 하시면 오버하시지 말고. <laughs> 합기도 유도 킥복싱 하셨다고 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산을 못 타시는 거죠? <laughs> 왜요?
유도는 한 적 없습니다.
합기도랑 킥복싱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아, 네. 그럼요.
아,
정말 사이가 좋아 보인다.
괜찮아요?
마르겠죠? <laughs>
다행히 그냥 물이어서.
아, 물이.
물 샜어요.
네.
그러니까
상차까지 다 한 모양이다. 점심을 먹고
이거 다수결로 한번.
따놓은 것 같아요, 저녁.
들어갈지 그냥 들어갈지 정하는 중이다.
저도 오늘 싸우긴 했는데
네.
전 안 싸웠어.
아, 먹고 가요.
나와서 먹어요. 먹고 들어가요. 네.
먹고 갈까요?
네.
저희 고기가 거기 막국수 있는데 가서 거기 순댓국도 있고 막국수도
좋아요.
지구의 날 환경을
있고
다
생각하는
샤브샤브 칼국수랑 다 있거든요.
좋아요.
의미 있는 날이었다고 한다.
먹고 가면은 늦어도.
아, 재밌었습니다.
제발 겨울까지 살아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올해는 이거 잘 키워가지고 내년에는 좀 덜 심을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아, 흔들어주세요.